하나, 둘, 셋.
Hi 캐나다.
Hi 캐나다. 오늘은 1996년 시작돼서 주정부 이민의 또 원조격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매니토바주와 인구는 또 많지 않지만 빠르고 유리해서 영주권 취득이 또 가능한 사스캐처원 주의 이민을 속속들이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사스캐추완주는 120만 정도의 인구로 오늘 소개하는 다른 주 마니토바보다 살짝 적은 인구수를 가졌고요. 알버타주와 마니토바주 사이에 위치하는 캐나다 최대 곡창지 중 하나이며 목축업 및 다양한 에너지 자원 개발이 활발해서 광업 역시 많이 발달된 지역입니다. 사스카툰 대학이 위치한 인구 약 30만 명의 최대 도시 사스카툰, 리자이나 대학이 있는 리자이나, 그리고 RNIP 지역인 무스조에 위치한 사스카추완 폴리텍 등이 있어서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한 한국인 이민자도 꾸준히 유입이 있는 지역입니다. 마니토바의 주도인 위니펙을 중심으로 위성도시고 또 역시 RNIP 도시인 브랜든까지 4, 5천 명의 한국 분들이 거주하고 있어서 토론토가 있는 온타리오, 밴쿠버가 있는 BC주, 캘거리가 있는 알버타주 다음으로 마니토바주도 꾸준한 이민자 유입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럼 먼저 SINP부터 살펴볼까요?
네, SINP 이민 종류는 전문인력이민, International Skilled Worker, 그리고 사스캐처원 경험자 이민, Worker with Saskatchewan Experience Program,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업가 및 농장 운영자 부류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무스조 지역은 연방 RNIP 자격으로도 이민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정부와 연방 RNIP가 동시에 가능하겠습니다.
우선 SK 전문 인력 이민은 무엇일까요?
크게 job offer를 중심으로 한 간병인과 단순직 위주의 33개 직종에 대한 hard to fill, 채우기 힘든 이민 직종 부류와 Express Entry 연계 혹은 영어 성적이 Express Entry만큼 안 되더라도 profile 없으시더라도 가능한 non Express Entry로 17개 Tech Talent Path 종류로 수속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Connecting Family Members to Saskatchewan Labor Market, In Demand Express Entry Occupation 하고 28개 International Healthcare Worker EOI pool 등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장 전통적인 PNP 수속으로 통상 job offer를 배경으로 등록하시게 되지만 소수의 in-demand 선발의 경우 CLB4와 college 이상 졸업장 및 110점 사스캐추완 점수표 중에서 60점 이상이라면 등록을 EOI를 하실 수 있고 job offer 없이 선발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1년에 해당 경력만 있다면 캐나다 내에서 지금 취업 중이 아니라도 영주권 취득이 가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제한적인 선발이기 때문에 job offer 없는 경우 상대적으로 쉽지 않다. 선발되기 유념하셔야 하겠습니다.
좀 복잡하게 느껴진다. SINP 주정부 등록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하면 SINP 주정부 자격이 있는 이민 컨설턴트 업체와 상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SK주는 별도 주정부 등록이 되어 있는 이민 컨설턴트 및 recruiter의 자격 확인 후에 이민 수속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꼭 필요한 지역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퀘벡도 마찬가지죠?
경험 이민은 어떤 방식으로 선발되나요?
네, 앞에 International Skilled Worker보다 더 단순하게 보실 수 있어요. 6개월 근무 후에 신청하고 Tier 4, 5가 아니라면 영어 성적 없이도 가능합니다. Tier 4, 5도 가장 초급의 영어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영어 초급 고졸의 신청자가 별다른 조건 없이 주방 보조로 사스캐천주에서 취업을 시작했다. 6개월 근무한 다음에 영주권 신청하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렇게 간단하게 영주권 승인이 가능한가요?
네, 간단하죠. 영주권 원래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지역과 시기에 따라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대부분 캐나다 영주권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수월하고 빠르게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수속 기간은 정말 가장 빠른가요?
네, 보시는 대로 주정부 승인 1, 2주 가장 빠르고요. 연방에서 10개월, 20개월 더 걸리지만 주정부 이민 중에서 가장 빠르게 영주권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MPNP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MPNP, 마니토바 주정부 이민은 RNIP를 먼저 잠깐 언급하고 소개할게요. RNIP 도시 알토나 브랜든과 사스캐추완의 동시에 이제 무스조 도시도 RNIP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지금까지 온타리오, BC, 알버타 도시, 소도시 소개드렸고 오늘 마지막으로 마니토바 서쪽의 브랜든, 남쪽 100km 정도의 알토나, 그리고 사스캐추완 무스조까지 드디어 11개 모든 RNIP 도시의 언급을 마치게 됐습니다. 다음 시간 하나 둘 셋 Hi 캐나다의 주제는 동부 아틀란틱 캐나다이고 정말 가장 문의 많고 인기도 높아서 여러 가지 말도 많은 AIP 프로그램 소개 드디어 드리게 되겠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 아틀란틱 지역 주정부 이민과 AIP 소개를 드리면서 이번에 캐나다 전체 지역 이민 소개 대단원의 막을 내릴 예정이니까 다음 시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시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MPNP 종류 한번 보실게요. MPNP는 우선 Skilled Worker Stream, 마니토바 내에서 job offer를 가지고 있는 분 있고요. 또 마니토바에 오지 않았지만 overseas, 밖에서 할 수 있는 마니토바 내에 job offer 있는 사람, 그리고 1년의 경력이 있었던 사람, 마니토바의 어떤 행사 등을 통해서 Strategic Recruitment Initiative 등의 마니토바 연고를 만든 사람들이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EOI 등록하고요. 750에서 800점 사이에 여러분들이 선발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니토바 유학생 International Education Stream은 일단 CLB7 높은 영어 점수가 필요하고 Career Employment Pathway 1년제 졸업하고 그리고 job offer 1년짜리 받으시는 경우 in-demand 직종에서요. 두 번째는 Graduate Internship Pathway, 그래서 마스터 이상 졸업하신 분, International Student Entrepreneur라고 해서 2년제 졸업하고 기업체 운영한 성과로 영주권 받으시는, 크게 세 가지의 유학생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전체 주정부 이민의 역사를 한번 보면 MPNP를 기반으로 SINP가 형성이 됐었고, 온타리오 이민에는 지금도 간접적으로 BC 주정부에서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마니토바 사업이민 역시 SINP와 같은 형태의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이민과 농장주 이민이 있죠. 마니토바 사업이민은 주정부 사업이민 중에서 가장 활발했던 이민이고, BC 사업이민이나 뉴브런스윅 사업이민에 앞서서 더 빠르게 많은 분들이 정착했었고요. 지금 현재도 워크 퍼밋을 먼저 받고 사업을 잘 수행하는 두 단계 절차로 진행 중인 사업이민입니다.
대표님, 오늘은 이 정도로 저희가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제가 유학을 통한 이민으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Prairie, 대초원 지역으로 불리는 서스캐추완과 마니토바 이민과 유학 문의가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래 설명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끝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